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음, 로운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로운입니다. 음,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로운이는 어디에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할아버지는 잘 계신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어, 목연의 뱃속이라면 로운이는 몇 번째 아이로 태어나게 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음, 남겨주신 요청의 말로는 엄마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말, 그리고 음, 어서 보고 싶다는 말, 네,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음, 교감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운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음, 재미있는 장난감을 발견한 듯한 그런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그런 미소와 함께 저를 보고 뛰어오고 있었습니다. 음, 어서 오세요 라고요. 네, 쓰담쓰담을 해주면서 짧은 감사의 인사를 하였습니다. 왜 감사의 인사라고 하냐면요. 감사하니까요. 네, 너무 감사해요. 환영해주고, 네, 힘이 있어 보였고요. 어, 활기찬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번도 같은 느낌으로 다가온 적이 없어요. 제가 표현은 뭐 환한 미소 또는 뭐 활기찬 모습, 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정말 언어라는 게 너무너무 구식이에요. 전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제약적이에요. 매번 달라요. 네, 만날 때마다 네, 느껴지는 기쁨, 그리고 그 감사함이 새롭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거예요. 이 마음의 감정을 잘 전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미안해요. 사실 이것만 잘 전해도 어, 저의 입장에서는 야, 음, 유료라고 했을 경우엔요, 절대 돈이 아깝지 않다라고 할 거예요. 그런데 그냥 한두 줄로만 설명할 수밖에 없으니까 너무 죄송스러운 거죠. 이렇게 맞이하고 있는 아이 모습 그리고 표정, 네, 이런 것들 정말 잘 전해주고 싶은데요. 너무 죄송해요. 아쉽고, 음, 그래서 감사했던 거예요. 엄마가 남겨주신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로운이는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영혼은 원하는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편안한 곳에, 가장 깊은 곳에 있습니다. 장소의 의미는 육체를 가진 지상에서의 의미가 닿는 곳, 그곳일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지금 어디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나는 자유로우며 허락된 모든 곳을 다닐 수 있습니다. 지금은 할아버지와 그리고 엄마 앞에 내 소식을 전할 수 있습니다. 어디라고 하는, 물으신 거잖아요. 어쩌면 의미가 지금 모견의 뱃속인지 아니면 아닌지를 물으셨는지도 몰라요. 아이의 대답은 어디든 네, 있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어, 우리의 의식은 여기에 있으면 다른 곳에 없잖아요. 없다라는 게 우리의 일반적인 저만의 생각일까요? 그런 생각이잖아요. 음. 근데 아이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영혼은 어디에나 있을 수 있고 동시에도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어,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나를 바라보고 있어요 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하거든요. 임신 상태인 경우에는 나를 바라보고 있대요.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죠? 네. 음, 그런 이유로 해서 동시에, 음, 동시에 여러 곳, 곳이라고 하면 참 그게 너무 좀, 어, 설명을 제가 못하는 부분인데, 네, 그렇게 여러 곳에 동시에 또는 넓게 보면 확장하면 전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그렇게 원하는 곳에 있을 수 있다라고 아이는 지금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 한 군데라고 찝지 않아요. 음, 할아버지는 잘 계실까? 라고 물었습니다. 물론입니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상처받지 않으니까요. 모든 것이 완벽하신 채로 계십니다. 엄마의 염려가 필요한 곳이 아닙니다. 할아버지는 사랑으로 계속 빛나고 계세요. 말씀을 많이 하진 않으시지만 기쁨의 표정은 항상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모견의 뱃속이라면 로운이는 몇째 아기로 태어나게 될까라고 물었습니다. 둘째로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나의 앞에 소심한 아이가 있어요. 내가 도와주어야 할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이미지가 있었는데요. 그게 음, 조금 말랐어요. 네, 좀 마른 어, 남자인지 여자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뒷모습이라 사람의 형태의 모습으로 비쳤거든요. 근데 왜소하고 말랐어요. 그런데 저 아이를 보듬어 줘야 돼요. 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도와줘야 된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둘째로 태어나게 될 것 같습니다. 엄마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아마 환생해서 돌아오게 될 때 엄마 잊지 말라는 말씀일까요? 음, 저는 그렇게 알아들고 그, 그런 뜻으로 전했습니다. 영혼의 입장에서는 결코 엄마를 잊어버릴 수 없습니다. 육체는 육체를 갖고 태어난다면 대부분의 기억들은 잠들게 됩니다. 꿈을 꾼 듯 흐려지고 기억하지 못해요. 그러나 잊지는, 네, 잊지는 않습니다. 엄마가 다시, 엄마가 다시 주는 처음의 사랑에서부터 그 기억은 점점 수면 위로 올라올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음, 잘 기억하지 못하거나 또는 잠들어 있는 기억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다시 돌아와서 아이에게 처음부터 다시 새로운 사랑을 주시게 되잖아요. 그러면 네, 그 기억은 점점 수면 위로 올라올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남겨주신 네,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로운이가 어서 빨리 보고 싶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이 마지막 부분은 만날 때가 다 되신 엄마들이라면 누구나 겪는 것이고 어, 혼돈을 가질 수 있지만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남이 가까웠음을 아는 방법은 엄마 마음의 즐거움이 하루 그리고 내일 계속 이어지고 있는지 살피면 됩니다. 그런 연속성이 느껴진다면 만날 때가 가까워진 것입니다. 간혹, 간혹 찾아오는 불안함이 있다면 반가워하세요. 만날 때가 가까웠다는 신호이니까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음, 로운이와 음, 교감을 마쳤습니다. 기다리시는 음, 아이를 다시 만나기를 기다리시는 분들 중에 날짜가 가까워서 점점 얼마 안 남아서 기뻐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요. 그럴수록 마음은 굉장히 불안해요. 네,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무언가 잘못되진 않았는지 여러 가지 것들에 네, 걱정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 걱정의 이유가 뭔가요? 라고 살펴본다면 정확히 몰라요. 네, 그냥, 그냥 걱정되는 거예요. 원인도 모르는데 걱정이 돼요. 그런데 아이는 네, 그 불안한 마음을 음, 반가워하라고 합니다. 왜 불안하냐면 만날 때가 다 왔다, 가까웠다라는 신호라고 네, 알고 있습니다. 사실 불안할 이유가 없어요. 처음부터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아무것도 알고 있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불안할 이유는 사실 없어요. 그런데 불안을 느낀다면 그 원인, 네, 그 원인은 가까워져 오고 있다라는 신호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럼 결국은 아이들이 무수히 정말 너무너무 많이 이야기하는 기쁨을 찾으세요. 기쁨에 있으세요. 네, 이런 것들. 어, 불안할 이유가 없지요. 네, 불안해도 반가워하라니 불안할 이유가 이렇게 해도 그렇고 저렇게 해도 그렇고 불안할 이유는 없어요. 네, 반가운 소식이죠. 음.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루를 또 어, 이겨내고 어, 하면은 아이와 만나는 그 기간이 계속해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어, 비 피해가 없도록, 이제 태풍이 올라온다고 하는데 비 피해가 없도록 네, 잘 살피시고요. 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